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베드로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인물들을 볼 때 2000년 전에, 3000년 전에, 4000년 전에 이러한 인물들이 이렇게 살았구나라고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 성경의 인물들은 다름 아닌 우리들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의 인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 신앙의 여정을 보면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들과 함께 더불어서 우리의 신앙의 길을 어떻게 찾아가야 할지를 함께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베드로를 보면서 삶이란 무엇인가, 신앙의 여정이란 무엇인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걸어갔던 그 길을 우리 또한 걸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꿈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먹고 사는 문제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한평생 내 인생 살아가는데 내가 이 인생 좀 의미 있게 살고 싶다, 가치 있게 살고 싶다, 사는 것처럼 살고 싶다 생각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는 이 젊은 시절부터 이러한 것들을 고민하는 지혜로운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베드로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네가 고민하는 그 삶의 의미, 삶의 가치 내가 채워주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부터 내가 예수님 따라가면 내가 고민했던 그 삶의 고민들을 풀어나갈 수 있겠다 생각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은 이러한 상황을 간단 명료하게 보여줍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께서 부르시던 이 음성에 즉시 응답하였습니다. 베드로야, 안드레야, 내가 이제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 조금 우리말로 조금 더 해석해서 보면 내가 네 인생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주겠다. 내가 네 인생 참으로 귀한 인생으로 만들어주겠다. 그러니 나와 함께 가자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즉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와 안드레의 이야기에는 사실 두 가지 배경이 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을 이해하면 왜 베드로가 안드레가 이렇게 바로 따라갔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사실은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에 마가복음은 나오진 않지만 요한복음에 보면 이 안드레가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보더라도 이 형제가 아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정의에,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이 아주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풀고 회개를 선포할 때 그 이야기를 듣고 따르며 세례 요한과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보고자 애썼던 사람이 바로 안드레였습니다. 그런데 그 세례 요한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십니다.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면서 이분은 메시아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는 바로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형, 예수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메시아래. 이 이야기를 듣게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반신반의했을 거예요. 그러면서 아, 예수님이라는 분이 메시아라는 거지? 예수님이라는 분과 함께 간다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 베드로와 안드레를 찾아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한 가지 놀라운 기적을 베푸세요. 그것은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밤새 수고해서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대뜸 이곳에 물고기를 내려보라, 그물을 내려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예전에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소리를 들었잖아요. 혹시나 해서 그대로 그물을 내려보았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 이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 순간 깨달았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구나. 예수님과 함께라면 내 인생 달라지겠구나 생각을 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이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자기가 생각할 때 이 사람이라면 놀라운 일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첫 번째로 나를 부르는 영광을 얻은 것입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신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와 안드레는 배도 다 내려놓고, 이게 학자마다 다른데요. 당시에 이 배가 있는 어부는 상당한 부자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거 다 내려놓고 그냥 예수님 따라 자신의 삶을 올인하게 됩니다.
이 베드로가 이 이야기를 듣고 따라갔을 때 이 심정이 어땠을까요? 참으로 기쁘고 설렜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순간을 우리에게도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처음 예수님을 믿었던 순간이 혹시 기억나십니까? 모태신앙이신 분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신앙이 생겨나면서 어느 순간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게 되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 예수님을 급작스럽게 만나신 분들은 또 그 놀라운 감격과 은혜가 있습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주님과 함께하기로 결단했을 때 그 놀라운 기쁨과 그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조금씩 조금씩 경험하고 체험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기대와 떨림, 꿈과 비전으로 감동과 감격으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과 함께 놀라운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신나는 일들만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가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사람들이 눈 고쳐지기 시작합니다. 눈이 멀었던 사람들이 눈을 뜨게 되고, 일어나지 못했던 사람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온몸에 나병이 가득했던 사람들이 치유함을 얻게 되고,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먹는 놀라운 기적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은 바다 위를 걸어오셔서 폭풍을 잠재우셨고, 심지어 베드로에게는 너도 물 위로 한번 걸어오라 허락해 주셔서 물 위를 아주 잠깐이나마 걷는 기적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송이꿀처럼 단 말씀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경이로웠고 그 말씀에 크게 감동했을 것입니다. 자기가 도저히 돌아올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죄인들, 삭개오 같은 죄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기적들도 눈앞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설레었을까요? 얼마나 마음이 신났을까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 모든 삶들이 이 젊었던 베드로에게는 꿈과 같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심지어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까지 보았습니다. 마음속에 우리 예수님은 메시아가 확실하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이 확실하다. 우리 예수님이라면 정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래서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님은 진실로 메시아이십니다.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 믿고 따르는 삶 속에서 이러한 충만한 은혜를 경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성도님들 삶에서 풀리지 않았던 문제가 예수님 믿고 나서 풀리게 된 경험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 용석이 영주권 받았는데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 우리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아팠던 사람들이 치유를 경험하게 되고 내 인생에서 난 도저히 기대할 수 없었고 꿈꾸지 못했던 일들이 난 예수님 믿고 나서 풀려나게 나가게 되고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했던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면 이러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신이 나게 되고 기쁘게 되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입니다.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 베드로가 원래 꿈을 가졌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통하여 놀라운 체험들을 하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 이 모든 여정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앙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또 이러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다니다 보면 여러 가지 간증들을 경험하잖아요. 내 인생에 갈증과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우리 예수님 만나게 되고 그때부터 내 삶의 문제가 이렇게 풀리게 되고 열매를 맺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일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아름다운 결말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성경에 보면 이게 딱 중간에 있습니다. 베드로의 믿음 생활의 중간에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한 이후부터 뭔가 엇갈려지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베드로가 생각했던 것과 베드로가 꿈꿨던 일들이 무너지는 일들이 시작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가장 먼저 베드로가 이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이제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것이다. 내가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지금까지 꿈꿔왔던 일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야 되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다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응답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이야기합니다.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탄아, 내 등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생각했던 것과 예수님이 생각했던 것이 엇갈리는 순간이었던 것이죠. 그때부터 예수님과 베드로의 그 모습이, 생각이 점점 엇갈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발을 씻어주시려고 합니다. 근데 베드로가 주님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높아져야 되고 영광스러워야 되고 많은 일들을 이루시는 분이셔야 되는데 이렇게 낮아지는 것, 그리고 자기를 이렇게 송구하게 섬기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얘기하십니다. 발을 내어주지 않으면 너와 내가 상관이 없다. 결정적인 갈등의 끝은 이곳입니다. 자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믿고 예수님 따라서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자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떠나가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의 신앙의 정점, 체험의 정점에 있고 믿음의 정점에 있다고 생각했을 때부터 꺾이기 시작했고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국은 절망의 길로 빠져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면 마치 우리의 신앙이 아주 큰 신앙, 위대한 신앙, 놀라운 신앙이 된 것 마냥 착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는 것, 우리가 뜻하는 것, 우리의 본성은 사실은 여전히 추악하고 연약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언제나 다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 우리의 모습은 여전히 큰 차이가 납니다. 이것을 깊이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앙의 깊이로 들어가는 것이라 베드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정점에 있을 때 우리의 삶을 흔들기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원했던 것이 응답되어지지 않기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던 일이 흔들리게 되기도 합니다. 내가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내가 믿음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하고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끝까지 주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결국 난 아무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을 깊게 가져가게 되고 주님과 깊이 동행하게 되면 어느샌가 우리는 우리가 진실로 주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깊게 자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위대한 신앙인이야. 나는 하나님과 모든 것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아직 신앙의 초보입니다. 그런데 신앙을 깊게 가져가게 되면 난 아직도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겠어. 난 여전히 주님 앞에서 부족한 사람이야. 난 주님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 말고는 그 누구도 신앙 앞에서 나를 위대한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이야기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깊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삶의 문제들, 삶의 고민들, 신앙의 낙심들을 다 당신께서 끌어안으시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배신과 수많은 사람들의 떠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끝까지 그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으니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선포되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 말씀을 한 절씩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계속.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계속하다 보면 결국 주님 앞에서 내가 온전히 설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이 상황과 형편도 무엇으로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알 수 없는 세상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과 함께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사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내가 예수님과 함께라면 내 삶 가운데서 주님의 뜻 드러내면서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상황과 형편이 조금도 내가 그러한 삶을 살 수 없게 만드는구나. 이러한 깊은 낙심과 절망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하면 모든 것이 선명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모든 것이 어둠이 되어버리는 그런 깊은 경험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갈무리해 주십니다. 어떻게 갈무리해 주시느냐? 우리 예수님은 많은 것 물어보지 않고 하나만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누구야? 동해야, 네가 날 사랑하느냐? 네가 날 사랑하느냐? 네가 날 사랑하느냐? 그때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과 형편이 있죠. 여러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결단이 있습니다. 그런 거 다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답 하나밖에 없습니다. 주님, 그래도 제가 좀 부족하고 제가 연약하고 하나님한테 이렇게 고백해도 사실 다시 뒤집어질 거 알고 이 상황과 형편 가운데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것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님 사랑하는 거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 하나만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우리가 주님 붙들고 그래도 나아가겠다고 고백하고 그래도 내가 주님 곁에 있겠다고 고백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 귀한 예물로 받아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일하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제 다 일하시겠다, 이제 새로운 길을 열겠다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거 들어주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냐? 그러면 이제 네 양을 먹이고 네 양을 쳐라. 양을 먹이고 치는 일이 누가 한 일이었어요? 예수님이 한 일이었잖아요. 네가 나 사랑하지? 그럼 됐다. 내가 이제부터 너랑 함께 할 터니 이제 네가 내일 감당해라. 내가 이제부터 너에게 힘을 주고 능력도 주고 지혜도 주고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 함께 하겠다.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아니야, 너 그냥 그 자리에 서 있기만 해. 너를 통해서 내가 다 일할 거야. 너를 통해서 내가 너에게 계획하고 뜻했던 모든 일들을 하나하나 열매 맺을 거야. 너는 이제부터 내가 했던 일들을 하고 내가 하지 못했던 나보다 더 큰 일들도 너를 통해서 이루어질 거야. 그러니 나를 사랑하는 큰 마음만 잊지 말고 나를 붙들고 나아가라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믿음을 가질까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어서 여러 가지 일들과 기적들을 체험하고 예수님 믿어서 모든 일들이 잘 되는 일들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직 신앙의 초보예요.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우리 성도님들 다 오래 하셨잖아요. 하다 보면 다 알잖아요. 예수님 믿었는데도 안 되고, 예수님 믿었는데도 꺾이고, 예수님 믿었는데도 길이 보이지 않을 때가 태반입니다. 예수님 믿었는데도 내 삶이 하나도 안 변하고, 예수님 믿었는데 내가 여전히 연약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낙심하고 무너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데 그게 정상적인 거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 모든 순간에 딱 하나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네가 날 여전히 사랑하느냐? 그때 우리가 주님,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면 주님께서 그 사랑 받아주셔서 놀랍게 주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이야기를 듣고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진짜로 알게 되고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하는 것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베드로에게 권능을 주셔서 이 예수님 사랑 붙들고 나아간 힘을 날마다 주셨습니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베드로는 모든 교회의 시작점이 되는 예루살렘 교회의 위대한 어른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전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훗날에 베드로는 어떻게 죽었냐면요, 내가 예수님처럼 죽는 것이 부끄럽고 민망합니다 라고 고백을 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못 박히는 대로 죽는 건 너무 내가 교만한 거다 라고 <laughs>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완전 거꾸로 매달려가지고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은 게 베드로의 마지막 끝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세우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끝까지 드러나는 일에 귀히 사용하신 것이죠. 오늘 귀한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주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누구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여전히 상황이 어렵고 여전히 제 마음은 불투명하고 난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갈 때 우리 주님은 그 고백 가장 귀한 것으로 받아주시고 그 고백 붙들고 우리의 인생을 새롭게 새롭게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놀라운 고백 붙들고 나아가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쉽게 꺾이고 무너질 때가 많음을 고백합니다. 베드로처럼 주님께 호언장담한 우리의 고백도 하나도 응답해 이루어 드리지 못하고, 또 베드로처럼 상황과 형편의 어려움 가운데 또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현실 속에 낙심하고 절망할 때도 너무나 많음을 고백합니다. 내 자신도 연약하고 상황과 형편도 어렵고 하나님 이곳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야 될지 알지 못하고 어둠 가운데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예수님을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많은 것 요구하지 않으시고 누구야 네가 날 사랑하느냐 그것 하나 물어보시는 그 놀라운 주님의 음성을 우리가 다시 듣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그 주님의 부르심에 네 주님, 제가 주님 사랑하는 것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향한 그 사랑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랑을 우리가 절실히 깊이 깨닫게 하여 주셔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예수님 향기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일하심의 통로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